자, 안녕하세요. 평선형입니다. 연휴 삼 일째 오늘 시월 오일이죠. 자, 현재 시간 오후 다섯 시 이십사 분 지나고 있고요. 자, 오늘은 세력의 동일패턴이라는 주제하에 관심 종목 두 개를 한꺼번에 차트 분석해볼까 합니다. 자, 이 두 종목 다 회사도 괜찮고 자리적으로도 좋은 자리임에 싶어 관심 종목으로 가져와 봤고요. 자, 오늘 어, 무엇보다 세력의 동일패턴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설명할 수 있는 좋은 차트이기에 차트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종목은 이 국전약품과 자, 이 모델 솔루션이라는 기업이고요. 먼저 모델 솔루션 보실게요. 자, 현재 여기 이백사십 선 뚫어주고 이렇게 저점 내리면서 횡보 박스인 것 같으나 사실은 여기 만원대 여기 보이시죠? 이게 사실 이렇게, 이렇게 살짝 하방인 것 같아요. 이 살짝 이렇게 하방인 것 같으나 사실은 여기 만원 한번 내려왔었죠? 이거 지켜주고 다시 한번 여기 횡보 박스 장악, 여기서 장악 나왔죠. 자, 구월 십이일 날 장악 나왔어요. 그리고 다른 종목들과는 다르게 얘는 주가가 지금 이렇게 옆으로 흐르고 있죠. 마치 뭔가를 기다리는 것처럼. 자, 다른 종목들 보시면 뭐 어저께도 뭐 유니테크노 이런 거 지금 관심 종목을 한번 영상 업로드 했는데 힘 한번 들어오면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내려온단 말이에요. 얘도 그렇고 뭐 어, 이런 서암기계공업 이런 것도, 이것도 지금 자리 괜찮죠? 이게 힘이 들어오면 이게 밑으로 내려와요. 그리고 뭐 두산 테스나 이런 것도 힘 들어오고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내려온단 말이에요. 이런 데서 이백사십 선을 뚫어주면서. 그런데 이 모델 솔루션은 지금 이렇게 주가가 옆으로 이렇게 흐르고 있잖아요. 뭘 받치고 흘러요? 제가 여기다 아까 줄 그어놨죠. 원래부터 그어져 있었나? 어쨌든 여기가 지금 이게 박스가 장악이란 말이에요. 이 박스를 장악을 했는데 여기 지금 위에 박스 상단 고점, 여기가 이제 지지대가 되잖아요. 여기를 고점으로, 자, 여기 오시면 여기 장대 음봉 나오고 다음날 딱 여기까지 받쳐주죠. 만 이천 원대까지 받치고 올라갔다가 또 빠지는데 또 여기 계속 만 이천 원대를 받쳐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종목 안에 지금 분명히 어떠한 세력이 분명히 들어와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잘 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력이 이전에 어떠한 행동들을 했는지 한 번은 돌이켜보고 어떠한 패턴으로 움직였는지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봐야겠죠. 자, 여기 이천이십오 년 일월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매집봉 이렇게 만들고 내려가는 이, 이 추세를, 하방, 이 하방 추세를 힘을 써서 이렇게 돌려놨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박스죠. 얘도 박스가 되는 거예요. 이제 여기 지금 고점을 받치고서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흐르다가 여기 이십 선 있죠. 이십 선 기간 조정이 타점이 되고 여기서부터 다시 주가를 위로 올리면서 이전 여기 윗꼬리에 있던 개인들에게 본전을 주는 모습이잖아요. 여기 이제 거래량이 많이 없죠. 여기까지 거래가 터졌는데 살짝 눌리는 듯 하나 사실은 여기를 지지를 받고 이십 선 기간 조정이 나오고 여기서 본전을 살짝 주고 밑으로 다시 주가를 빼는 듯 했으나 사실은 이것도 횡보 박스를 만들고 여기서 다시 장악이 나오잖아요. 이평선이 역배열에서 밀집이 되고 정배열이 되면서 이 기간 조정을 통해서 개인들이 지치게 만들고 다시 힘을 써서 여기서 또 박스 장악이 박스 장악을 하고 또 그 박스를 지지대 삼아서 이십 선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럼 뭐다. 어차피 그 형들 하는 짓이 다 거기서 거기에요. 원래 이런 데서 이렇게 한번 했던 거를 여기서 또 할 수 있는 확률이, 예? 그 세력들이 지들이 하던 거 편한 거를 또 여기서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어차피 세력들 패턴이 보면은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서한기용 힘 들어오고 이게 눌렀다가 이평선 여기 받쳐주는 데서 이전 박스 쌍바닥 박스 지지대 받고 올라가나, 네? 여기서 어차피 또 힘 들어오고 옆으로 흘러서 이평선 기다렸다가 또 위로 올라가나, 어차피 맨날 하는 게 그 패턴이 그 패턴이라니까요. 그래서 이 모델 솔루션이라는 종목은 여기서 지지 반등이 나올 확률이 세력의 동일 패턴으로 인해서 굉장히 좋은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래도 손절은 짧게, 예, 수익은 항상 또 본인의 그릇에 따라서 여기서 위로 오 퍼센트든 지금 요 부분에서 여기 지금 여기도 또 이게 얘도 또 여기가 이제 저항 라인이 될 수 있는 일 차 저항 라인이죠. 여기 만 삼천 원대 여기서 얼추 한 여기까지 사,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된단 말이에요. 네, 이렇게 오 퍼센트도 이거 뚫고 올라가면 이제 또 여기 뭐 만 사천 원, 여기 만 오천 원대까지 이 박스가 지금 장악이 나오면은 이제 이 다음 박스, 예? 박스 by 박스 대칭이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중요한 자리죠. 지금 갈림길에 서 있는, 예, 그런 자리예요. 어쨌든 이런 데서 본인의 그릇에 따라서 오 퍼센트든 십 퍼센트든 수익은 알아서 챙기셔야 합니다. 자, 이 종목 충분히 만 오천 원, 만 칠천 원, 이만 원까지도 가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 어쨌든 만 이천 원대 여기 지지대 깨지면 밑에 이평선 보이시죠? 여기 백이십 선, 이백사십 선, 육십 선 기다리고 있죠? 여기까지 빠지면 십 퍼센트 이상 빠지는 거예요. 자, 아무튼 말이 길었고, 자, 두 번째 종목 보실게요. 자, 국전약품, 국전약품 보시겠습니다. 여기 줄 두 개만 그어볼게요. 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제가 여기 왜 그었을까요? 자, 이거 추세를 또 하방 추세를 이렇게 하방 추세를 바꿔주는 여기 거래량 동반한 이 하방 언덕 여기까지 지금 본전을 주는 상승세 나오고 여기 눌림이죠. 눌림인데 어디서 반등이 나와요? 자, 여기 육십 선, 빨간색 육십 선과 까만색 백이십 선이 골든 크로스 하면서 뒤에 있는, 제가 여기 방금 줄 그어놨죠. 줄 두 개 그었잖아요. 여기 삼천오백 원대랑 여기 삼천칠백오십 원대. 이거 왜 그었어요? 이거 얘도 박스죠. 박스 지지대요. 그리고 얘도 박스란 말이에요. 박스 지지대죠. 그럼 여기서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이 육십 선과 백이십 선이 골든 크로스가 되고 이 뒤에 있는 요 아래 박스가 지지대가, 네? 지지대가 되면서 받쳐주고 밀어주는 자리, 이런 자리에서 상승이 또 한번 나오잖아요. 힘이 한번 또 터지죠. 그리고 또 눌렀어요. 그러면 이번 자리에서도 여기 백이십 선이 이백사십 선을 골든 크로스 하면서 뒤에 있는 이 아래 박스가, 요 박스가 여기까지 보시면, 네? 여기 쌍바닥 뒤, 여기도 또 이 쌍바닥 이게 또 지지대가 되면서 받쳐주고 이렇게 밀어주는 자리, 이게 얘 따로 얘 따로가 아니에요. 지금 얘하고 얘하고 이제 합쳐져서 이게 이런 쌍바닥 지지대가 지금 된 거잖아요. 지금 쌍바닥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가 됐다. 그러면서 이 지지대가 되고 받쳐주고 여기가 이제 밀어주면서 여기가 이평선의 또 마지막 지지대이자 매수 타점이자 손절 타점이 한 번에 딱 물려있는, 자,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요 자리. 네. 이게 여기서 설사 안 간다 치더라도 여기 지금 육십 선까지 있죠. 여기 육십 선까지도 한 번은 얘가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한 번은. 그러면 이게 얘도, 얘도 오 퍼센트 육 퍼센트예요. 네? 여기 지금 욕심 안 내고 이것만 먹어도 이거, 이것도 이제 육 퍼센트라는 수익률이 나온다는 요 자리가 이제 형성이 된 겁니다, 지금. 그러면 밑으로 손절 라인은 여기 보이시죠? 백이십 선, 이백사십 선 깨지면 또 밑으로 어디까지 하방이 나올 줄 모르니까 여기서 그냥 손절 치면 되잖아요. 손절 라인 일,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리고 여기서 이거 육 퍼센트 절대 작은 자리 아니, 아니잖아요. 자, 스캘퍼들은 항상 뭐 세호가, 네호가 막 영 점 칠오 퍼센트, 일 퍼센트 먹으려고 이런 확실한 자리 찾아서 매일매일 엄청난 매수 매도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단타쟁이들이 아니죠. 최소 오 퍼센트에서 위로 십 퍼센트 이상은 먹고 나오는 습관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이 두 종목 다 재무적으로도, 자, 국전약품 매출에 올라가고 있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영업이익은 빠지고 있어요. 이거 이유를 찾아보면 얘가 원래 약품회사인데 딴짓도 사실 많이 해요. 이차전지 뭐 이런 거 에이피아이 주요 제약사 이제 공급도 하고, 어, 이게 지금 뭐를, 뭐가, 뭐가 문제냐? 여기 아까 나와 있었는데, 어, 해외 업체 간 만성질환 증가로 수요는 늘지만 해외 업체 간 가격 경쟁 심화로 수익성 개선이 제한적임. 그리면, 그러면서 이 에이아이 반도체형, 반도체형 초고순도 정제 기술 확보 및 음성군 전자소재 공장 건설로 고순도 소재 생산에서 비용 우위, 속도 우위의 경쟁력을 갖췄어. 돈을 딴 데다 많이 뭐 쓰고 하여튼 뭐, 어, 이차전지 관련주로도 얘가 또 올라갈 수 있는 확률도 있을 것 같다라는 또 이런 재무적인 판단이 또 되고요. 자, 모델솔루션 또한 재무가 나쁘지 않습니다. 매출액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요. 얘도 영업이익은 떨어지지만 그래도 이 부채 비율이나 유보율, 네, 이렇게 또 비피에스 항상 이렇게 우회적, 우상향적으로 올라가는 괜찮은 회사입니다. 자, 제가 항상 어, 거의 모든 종목 차트 분석해드릴 때 재무적, 재무적 하면서 이게 재무도 보는 게 정말로 이런 미친 또라이 같은 말도 안 되는 종목을 작업 치는 세력들 아니고서야 재무가 이게 분명히 받쳐줘야 이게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많은 거죠. 예, 재무가 좋아야 세력들도 같이 개인들과 함께 사면서 올라가면서 위에서 고점에서 팔아먹기도 편하고, 개인들도 신나서 들어와야, 세력들도 개인들이 잘 들어와야, 예? 팔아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주가가 부양할 확률이 커지는 겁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연휴에 차트 돌려보면서 하루하루 헛되이 시간 보내지 않고 남들 쉴 때 하나라도 준비를 해야 이 어려운 주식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남은 연휴 그리고 추석인 내일 풍요로운 한가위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차분한 평선이형 채널에 관심 종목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